인간의 덕이 있어. 올해 인간이 바뀌어.
예, 예, 예.
인간이 바뀐다는 거는 나한테 도움될 사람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네,
돈은 늘고 계약서를 쓴다든가 아니면 뭐 사업장에 뭐 장사를 잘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어지는 거니까.
네, 예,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2023년 하반기에 금전운이 대박인 띠 3개만 골라주세요.
띠 세 개.
네.
나는 제일 지금 그래도 금전운이나 여러 가지 문서운이나 이런 게 괜찮은 띠가 나는 양띠라고 봐요.
양띠요.
응.
네네네.
또 두 번째 돼지띠, 말띠 이렇게 보여져.
네, 네, 네. 어, 자,
양띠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금전은 인간의 덕하고도 결합이 되는 거잖아.
예, 예.
내가 뭐 월급쟁이, 월급 회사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뭐 주식이나 또 다른 금전운이지만 좀 희박하잖아, 사실은.
그렇죠.
근데 이제 사업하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은 금전의 크기가 뭐 크고 뭐 문서의 움직임이 크고 뭐 이런 게 있잖아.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업하시는 분들로 보자면 저기 양띠 같은 경우는 인간의 덕이 있어. 올해 인간이 바뀌어.
예, 예, 예.
인간이 바뀐다는 거는 나한테 도움될 사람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네,
귀인으로 보여지지. 이것도 금전이야. 왜? 귀인이 들어와서 이 사람이 지대로 해주면 돈은 늘고 계약서를 쓴다든가 아니면 뭐 사업장에 뭐 장사를 잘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어지는 거니까.
네, 예, 예,
또 문서도 바뀌어요.
예.
파는 것도 손해가 안 되고 들어오는 것도 이득이야.
음, 음,
양띠는. 보편적으로 양띠들이 그런 부분들이 올해는 조금 우세하다는 얘기지.
네. 아,
돼지띠는 시작이다 그래. 뭐를 시작해도 괜찮다.
네,
돼지띠를 딱 그냥 생각을 하면 좀 배고팠다, 좀 우울하다, 그렇게 보여지거든.
네, 예.
근데 상반기 지나가면서 이제 하반기 기운으로는 아유 이제 조금 먹을 게 생겼네? 아유 이제 조금 더 먹어도 되겠다.
어,
아유 아끼지 말고 조금 더 먹자 먹을 때. 그런 느낌으로 좀 보여져요.
어,
용기 내시고 조금 뭐라고 대차게 움직여도 괜찮을 것 같아.
이제 시작이다. 아, 예, 예.
이분들은 대차게 좀 시작했으면 좋겠어. 말띠들도 호불호가 갈려. 말띠들은 내 거를 버리고 손해본 사람도 있고 내 거를 가져서 등본 사람이 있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만 그게 이게 갭이 큰 게 말띠야.
네, 네, 예, 예. 아,
작년에 내가 움직인 사람도 있을 거고 움직여서 올해 들어서 주춤주춤하고 내 자리를 못 찾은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 부분이지만 그래도 말띠들도 하반기 가면서 내 자리를 찾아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말띠를 꽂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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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자리를 잡아간다는 거는 굉장히 장사 잘 될 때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럼요.
또 인간의 구설도 많았을 거예요, 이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수그러들고 조용해지고 내 기운으로 좋은 기운으로 상승이 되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말띠를 또 뽑은 거지.
그럼요, 그럼요. 음, 어,
그리고 조금 금전이 대박인 사람들도 있고 귀인이 큰 귀인이 들어올 사람들도 있어.
네, 어,
귀인이 들어오면 그냥 작은 작은 기운이 아니고 큰 걸로 그냥 팍 이렇게 밀어주는 투자자, 스폰서 뭐 이런 식으로도 들어올 수 있는 게 9, 10월.
큰 걸로. 네, 네. 월.
9, 10월에 문서를 잡는다든가 뭔가 내가 시작을 한다든가 뭔가 움직인다든가 이럴 때 그 시기에 귀인이 돋을 그런 말띠들이 9, 10월에 그 시기가 있어. 그러니까 이것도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
사람마다 조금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보편적인 이야기라는 걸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금전운이 좋은 2023년도 하반기에 가장 좋은 띠 세 개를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